네, 오늘의 잇템, 저희 세 번째 아이템 소개하겠습니다. 밥을 하고 나서 엄마 누룽지 안 나왔어? <laughs> 누룽지가 안 나오면 왠지 서운한, 엄마 긁을 거 없어?
섭섭해, 섭섭해. 그럼요.
누룽지가 안 나오면 진짜 아쉽게 만들었던 게 바로 그 누룽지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 누룽지 어떻게 먹냐고.
일부러 뭐 눌려야 되냐, 일부러 태워야 되냐 이런 게 아니라, 근데 참 어쩌 들어보니까 누룽지가 좋다대.
어, 근데 만들긴 또 어렵다대.
네.
귀찮다대. 근데 이제는 조금 더 편하게 드시면서도 맛있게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근데 언제 어디서나 세상 좋아졌어요. 그 누룽지를 가마솥이 있어야만 그렇게 좀 도톰하면서도 노릿노릿하면서 자, 그 느낌을 아니에요. 이제는 정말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드실 수 있게 저희가 아주 스마트하게 만들어놨는데 세 가지 맛을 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패키지를 딱 보시면 아주 깔끔해요.
음.
뭐 쌀로 만든 누룽지, 여기에 쌀에다 현미 들어간 누룽지, 심지어 강원도의 곤드레까지 들어간 누룽지가 있어요.
음. 그쵸? 아, 요 세 가지 맛보실 수 있는데 또 중요한 거 방송 안에 들어오시잖아요.
네.
지금 보시는 팔 번, 구 번, 십 번 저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방송 끝나잖아요. 열 팩이 아니라 일곱 팩 가니까 지금 들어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한 봉당 이렇게 삼백 그램씩 패킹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근데 워낙 잘 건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거 안 들어가 있어도 실온 보관 이대로 하시면 되고요.
음?
아마 다섯 장에서 여섯 장 정도 삼백 그램으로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 나중에 열 팩 딱 받아보시면 아, 진짜 우리 집이 갑자기 누룽지 하늘 전따지, <laughs> 그쵸?
어, <laughs> 그럼요. 따지, 누룽지. <laughs>
그건 뭔지 알죠? 자, 그 느낌인데 그 세 가지 맛을 보시는데 사실 저희가 딱 보면 누룽지 이 느낌 자체가요.
음? 아, 진짜 잘 구워졌다.
이렇게 밥을 해가지고 눌린 게 아니에요.
음?
눌러서 뭔가 이렇게 긁어서 만든 게 아니라는 걸 딱 보시면 뒤쪽까지 말 그대로 쌀을 그대로 긴 시간을 불려요.
음?
불린 다음에 이 특허, 그러니까 특별한 기술이 있는 판에다가 가마솥과 같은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 판에다가 이걸 구운 거예요.
음? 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구웠기 때문에 고소하고요. 나중에 이제 누룽지를 딱 끓여 보시면 쫀득한 느낌이 틀려요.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말캉말캉한, 이게 제가 한번 이렇게 깨볼게요.
그쵸.
너무 얘가 부드러운 누룽지를 끓여보시게 되면 금세 얼마 안 돼서 그냥 바사삭 풀어져 버리기 때문에 누룽지를 먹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왜 죽을 먹는 듯한 느낌, 그냥 밥물 먹는 듯한 느낌이 더 강하게 되는데 워낙 바삭하고 구운 누룽지라서 요걸 그냥 이로 깨 드시는 거는 저는 원치 않아요.
와. 음? 네.
그러니까 얘는 그냥 끓임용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럼요. 그래서 끓였을 때도 조금 더 맛있게 만나보실 수 있는 건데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는 이유가 저희 세 가지 맛이 있기 때문에 어, 오늘은 옛날 누룽지 원했다면 내일은 현미 누룽지, 그 다음 날은 곤드레 누룽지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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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끓는 물에다가 넣고, 이제 말 그대로 뭐 누룽지 내가 끓일 줄 몰라 이러신 분들 꽤 많으신데, 그러니까 특히 이제 바쁜 시간에 누룽지를 가장 많이들 활용하시잖아요.
음? 아. 음.
아, 속이 되게 막 부대끼고 자극적인 게 싫다 하신 분들, 그러니까 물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한 장 정도 딱 넣으시면 딱 적당한데, 요렇게 끓이신데 너무 길게 끓이게 되면 죽처럼 퍼지고, 근데 적당하게 끓이기 시작하면 쫀득하게 시작하고, 요걸 또 잘게 부셔가지고 활용하시게 되면 또 다른 느낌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느낌 자체가 끓이면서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음. 너무 간편해요. 음. 아, 여기 또 별미더라고요. 게다가 요리 못하는 특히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누룽지로 뭘 해 먹을 수 있나 하는데 물 넣고 끓이면 되니까 너무나 라면 끓이는 것보다 더 쉬워요, 진짜.
네. 음. 네. 네. 아유, 뭐 이거 물을 맞출 필요가 있나요? 취향껏 끓이는 건 뭐 내 맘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활용 팁을 보시게 되면 저는 이제 뭐 산에 가셨을 때 또 바쁜 시간에 얘를 잘게 쪼개가지고 텀블러에다 물 많이 넣고 몇 알 넣어갖고 가시면 한 오전에 한 열 시 넘어 열한 시쯤에 숭늉처럼 먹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숭늉처럼 드실 수도 있고 아침에 출근할 때 뭔가 밥맛이 없다 요럴 때도 그냥 이렇게 딱 해가지고 누룽지에도 젓갈 딱 하나 올려가지고 어, 특히나 이상하게 십일월 한 중순쯤 오다 보니까 뭔가 마음도 헛헛하고 맛있는 것도 없고 주말 돼도 기쁘지도 않고 그럴 때 누룽지에다가 젓갈 하나 딱 올려가지고 먹잖아요.
음. 어. 누룽지는 뭐니 뭐니 해도 잠깐만, 이 국물 좀 해요, 살짝. 음. 네. 네. 그 얘는 내가 얼마를 끓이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져요.
아, 진짜 쫀득쫀득한데 부드러운 거 있죠.
네.
쫀득한데 부드러운 느낌. 잘 넘어간다.
그러니까 누룽지의 맛은 진짜 숭늉 아니겠어요?
응? 어, 그럼요.
밥을 먹고 진짜 누룽지를 딱 먹기 전에 이 숭늉, 이 숭늉을 먹으면 속이 쫙 풀리잖아요.
어.
이 숭늉 한번 먹어줘야 그 느낌 다 온다라고 하시는데, 자, 이거 충분히 끓이면 끓일수록 더 진한 빛깔.
음.
만약 여러분이 좀 짧은 시간 끓이시게 되면 훨씬 더 맑은 느낌, 속이 쫙 풀리기 시작하니까 여기다 또 곤드레까지 들어간 이 느낌도 다르더라고요.
음. 아. 특히나 누룽지 같은 거, 곤드레는 우리 식당 가더라도 누룽지 추가적으로 밥, 돈 더 받는 거 아시죠?
네. 어.
일반 흰쌀밥은 천 원이지만 더 받고 곤드레는 따로 비빔밥으로도 드시잖아요.
어,
와,
속이 이렇게 풀려요? 참 또.
또 쌀쌀해지잖아요. 이럴 때 물론 뜨거운 물도 좋지만 숨.
자, 그리고 캠핑 요즘 많이 가시죠?
음? 아, 그럼요.
캠핑 가셨을 때 여러분, 코펠, 코펠에다가 또 기어이나 또 라면 아니겠다 하신 분들이라면 누룽지 활용하시면 너무나 좋고요.
음.
자, 활용은 끝이 없습니다. 코펠 쓰시거나 아니면 컵라면, 이것도 제가 이제 팁을 알려드릴게요.
음.
컵라면 끓이실 때 뜨거운 물을 조금 더 많이 끓여서 잘게 부셔서 같이 넣으시면 밥을 안 말아도 괜찮아요.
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자, 중요한 건 지금 이 누룽지를 선택하느냐 안 하느냐. 방송에 선택하셔야만 열 박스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방송 끝나고 나면 일곱 팩이고요. 방송 안에 들어오셔야 세 박스 더 받아서 열 팩 받는 거거든요.
네.
지금 십일월에 와, 과연 몇 번이나 방송할까 하실 텐데 지금 들어오셔야, 방송 안에 들어오셔야 열 팩 만나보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어, 벌써 그거 숭늉 좀 마셨다고 코에서 땀이 쫙 핑글끈하게 올라오는데요.
아.
자, 너무 자극적인 건 싫고 속이 좀 편했으면 좋겠다. 그러나 눌릴 시간 없고 옛 누룽지 맛이 그립다라면 제대로 만든 누룽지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총 세 가지 맛을 드실 수 있는데 방송에서만 열 팩 가능하겠습니다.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 깨어라.
네, 저는 솔직히 말해서 누룽지는 어디든 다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아.
근데 그 누룽지마다 느낌 다 다르더라고요.
음? 그쵸.
자, 어떤 경우 너무 탄 건 아니냐, 어떤 경우는 이거 너무 이게 간식거리처럼 만들어서 혹여 너무 단 건 아니냐, 기름이 들어간 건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계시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제품의 경우는 그냥 말 그대로 한 끼가 될 수 있는 끓임용이라 보시면 돼요.
네. 음.
자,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를 썼습니다. 맵쌀부터 현미까지 강원도산의 곤드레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방송에서 저희 삼 종을 드실 수 있도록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예요.
네. 네. 그럼요. 하나하나 따졌을 때 맵쌀, 현미, 곤드레까지 백 퍼센트 국내산이니까 한번 믿음이 가실 거고요. 방송에서만 열 팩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누룽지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여러분 밥을 하다가 살짝 눌려서 나오는 건 진짜 말 그대로 긁어 모은 누룽지다 보니까 위쪽에 밥 느낌이 많은, 약간 죽 느낌이 많은 쌀죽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일부러 눌렸더니만 너무 탄 느낌이 있거나 누룽지를 끓이긴 끓였는데 뭔가 모르게 금세 풀려버리면 그 고소한 느낌이 덜한데 저희는 시간을 충분히 불려서 밥을 해가지고 누룽지를 만든 게 아니라 쌀 그대로를 구운 거예요.
그쵸. 음. 그럼요. 그래서 원형 그대로 딱 나오기 때문에 받아보셨을 때도 아, 정말 잘 구워졌다 느낌 받아보실 수 있는 거고, 원형 그대로이기 때문에 진짜 다양하게 요리 가능하십니다.
고소함이 틀려요. 네. 네.
부셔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누룽지탕이라든지 애들 좋아하는 뭐 라면 이렇게 하셔도 좋겠지만 기본적으로 설탕 범벅할 때 누룽지 넣으시면 애들 더 좋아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누룽지 백숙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여러분 충분하게 불려서 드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나 고소한 맛이 좋고요.
음? 아, 진짜 맛있어요.
너무 오래 하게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근데 또 적당하게 끓이면 이 누룽지는 끓이는 좀, 이 정도에 따라서 쫀득하고요.
아.
더 풀어주게 되면 속이 쫙 풀릴 정도로 씹을 것도 없네. 뭐 이런 순간까지.
어.
근데 누룽지는 뭐니 뭐니 해도 숭늉 아니겠어요?
그럼요.
속이 쫙 풀리면서 이 숭늉만 먹어도 뭔가 이렇게 든든한 느낌.
맞다.
어우, 예.
그 상태로 딱 그 보온병에 딱 들고 가서 등산하실 때 딱 드셔도 좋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라면.
아니 굳이 산에 올라갔는데 어디 렌지 돌릴 때도 없고 밥하기는 싫고, 자 그럴 때 컵라면에 뜨거운 물 부을 때도 잘게 부셔가지고 뜨거운 물 딱 넣어놓으면 마지막에는 밥을 넣은 느낌이에요.
어. 아, 괜찮다.
자, 여러분 주문 많습니다. 십팔 분 종료 시간 저희가 공지를 하는데 방송에서 결정을 하시면 누룽지 삼 종 세트가 방송에서만 열 팩이에요.
네. 음? 맞습니다. 방송 끝나고 나면은 일곱 팩이고 지금 십팔 분 안에 들어오시면 세 팩 더 받으시는 거거든요. 어딜 가서 이렇게 또 차이 나겠습니다. 방송 안에 들어오셔야 열 팩이라는 거죠.
네. 아니 누룽지 뭐 당장 먹어 없애는 거 아니잖아요.
음?
워낙 이게 또 잘 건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항시 보관하다가 오늘은 좀 속 편한 거 없나? 자극적인 거 싫은데. 자, 이럴 때 뭔가 좀 부드러운 거 없나? 자, 그럴 때 원하는 대로 꺼내시면 되잖아요. 그냥 쌀로 드실 건지 쌀과 현미로 드실 건지 여기에 곤드레 맛으로 드실 건지, 자, 선택만 하실 수 있는 누룽지 삼 종 세트 방송에서만 열 팩. 가격 보세요. 앱 결제 이용하시게 되면 삼만 오천구백십 원 최대 다시 한번 적립 돌려드립니다.
날 따라와. 널 안고서 뒹굴고 싶은 복신한 연두색 카펫 내 맘을 설레게 하는 향기다. 꿈의 구름을 따라서 가자. 햇살 마냥 따스한 마음 저기 봐 햇님도 우리를 보고 웃어주잖아. 바람을 타고서 가자. 솜털 마냥 가벼운 마음 어제의 우울함은 던져버리고 사뿐사뿐 나란히 손을 잡고 걷는 봄길 모두에게 보여주고만 싶은 오후. 구름을 따라서 가자. 햇살 마냥 따스한 마음 저기 봐 햇님도 우리를 보고 웃어주잖아. 바람을 타고서 가자. 솜털 마냥 가벼운 마음 어제의 우울함은 던져버리고 날 따라와.
바람을 타고서 가자. 솜털 마냥 가벼운 마음 어제의 우울함은 던져버리고 날 따라와.
어, 솔직히 누룽지 하나 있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배송을 받으시게 되면 저희 방송에서만 열 팩이거든요. 누룽지 부자가 돼요.
어우.
아니, 이 누룽지를 내가 다 어떻게 라는 생각이 안 드실 겁니다. 왜냐하면 매번 뭔가 시켜 먹어도 나중에는 뭐 다시 깔끔한 걸로 마무리하고 싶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한정식집을 가도 종류별로 다 먹고 나면 그래도 마지막에 누룽지 안 줘요? 누룽지?
맞아요. 그 누룽지 또 다 생각나는 거고 숭늉 생각나고 하잖아요.
네. 아니, 일부러 그냥 공깃밥 안 먹고 꼭 돌밥을 시킨 이유가 뭐예요?
음.
그 마지막을 빡빡 긁어서 누룽지라도 숭늉을 좀 먹고 싶은 거잖아요.
음.
그 속이 풀리는 그 숭늉까지 먹어줘야 진정한 깔끔한 마무리잖아요. 네.
그, 그 깔끔함을 이제 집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건데 중요한 거는 방송 안에 들어오시잖아요.
네.
열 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겁니다.
나한테 속삭이지 마. 그럴 때 어떤 느낌이냐면 엄마 오늘은 안 나왔어?
음.
뭐가? 누룽지. <laughs> 그러니까 밥을 압력솥에다 하고 나면 엄마 오늘 누룽지 안 나왔어?
음?
자, 이런 속보를 기다리는 것처럼 이제 밥을 눌리지 않아도 언제나 누룽지를 드시는 겁니다. 심지어 자, 방송에서만 열 팩이에요.
그럼요. 방송 끝나면 없죠.
방송이 끝나면 열 팩이 아니에요.
방송이 끝나면 일곱 팩, 방송 안에 들어오시면 세 팩.
네.
이 세 팩 꽤 차이 크거든요.
네.
우리 하나 뭐 마트 가서도 하나 붙어있는 것 때문에 더 사잖아요. 세 팩 더 붙어있는 겁니다.
네. 아니, 삼백육십오 일 입맛이 없다 하신 분들도 가끔은 느끼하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조금 속이 부드러운 거 먹고 싶네 하실 때 누룽지. 근데 내가 일일이 다 눌려 먹긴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근데 중요한 건 저희가 세 가지 맛이기도 하지만 이 누룽지를 만든 원리가 틀려요.
그쵸.
그러니까 밥을 눌려서 밥을 해가지고 눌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가마솥의 그 느낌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쌀을 그대로 썼다는 거예요.
음? 오.
그러니까 쌀을 불린 다음에 정말 특별하게 제작되어 있는 판에다가 구운 거예요.
음? 어, 괜찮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으깨진 게 아니라 그 원형 그대로의 쌀을 그대로를 그대로 압착하듯이 눌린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타지도 않았고 또 너무 덜 익은 누룽지 같은 경우는 뭔가 끓였을 때 금방 풀리다 보면 금방 죽처럼 퍼져가지고 그러니까 그 쫀득한 식감을 느끼고 싶은 그 타이밍을 놓칠 때가 너무 많아요.
음. 그쵸. 음. 맞아요.
네.
근데 그걸 잘 잡아내는 게 기술인 건데 그것마저 잡아냈다는 거 체크해 보시고 맛마저도 잡아냈으니까 기가 막힌 거잖아요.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포장은 또 현대식이에요.
음?
맛은 옛맛을 느끼시고, 자, 근데 보관은 또 건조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별도로 뭐가 들어가 있지 않아도 이대로 상온 보관하시면 돼요.
어.
자, 요렇게 해서 패키지 되어 있는 삼백 그램씩 포장이기 때문에 중량으로 한 다섯 장에서 여섯 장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삼 종을 맛을 보시는 건데 방송에서만 열 팩입니다.
네. 열 팩.
자, 열 팩인데, 자, 지금 쌀로만 드실 수 있는 추억의 누룽지에다가 쌀과 현미의 맛을 또 같이 보실 수 있는 현미 누룽지에다가 곤드레가 들어가요.
음. 네. 오.
누룽지에 곤드레가 들어가요. 강원도 곤드레가.
곤드레는 밥이랑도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 누룽지로 먹잖아요?
그쵸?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진짜.
그 향이 절묘하거든요. 그 누룽지로 한번 맛보시라고. 자, 이 누룽지 뭐 끓이는 방법은 다 아시겠지만 차가운 물에서부터 계속 같이 끓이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누룽지가 너무 수분을 쫙 끌고 있기 때문에 같이 너무 퍼져요.
음. 아.
그래서 저희는 개인적으로 오백 밀리리터의 물을 가져서 만약에 한 장을 넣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부셔가지고 같이 넣으시게 되면 훨씬 더 수월하시고요.
음.
끓는 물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끓이는 정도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오. 네.
쫀득하게 드실 분들은 적당하게 풀렸을 때 쫀득쫀득하게 드시고 <laughs> 얘를 이제 더 충분히 끓이시게 되면 서서히 이제 밥물의 느낌이 올라오면서 숭늉 느낌이 쫙 오잖아요. 자, 그 숭늉의 느낌을 한번 요렇게 딱 보시는 거고요.
그럼요. 음.
자, 그 다음에 자꾸 이제 저한테 숟가, 젓가락을 네.
해가지고 그냥 요렇게 딱 어려운 거 없이 여기 딱 풀렸을 때, 적당히 풀렸을 때 전 쫀득한 게 좋더라고요.
네.
쫀득한 게 좋을 때 여기다가 아, 열 반찬 필요 없는 젓갈 하나 딱 올려주면은 그냥 뭐 열 반찬 필요 없잖아요.
네.
특히나 아우 금요일날 뭐 먹지, 아, 땡기는 건 없는데 하셨을 때 젓갈 하나에 이렇게 누룽지 딱 해가지고 먹으면은
음. 네. 혼자 살 때 이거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식감이 궁금하네요.
이게 누룽지의 쫀득쫀득함은 살아있어요.
네.
그러면서 이 곤드레 향이 쫙 퍼지는데 아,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곤드레.
지금 너무 맛있다.
<laughs> 아니, 숭늉 한 그릇이면 정말 속이 쫙 풀리잖아요.
음. 와.
자, 이 느낌 아니까. 자, 이 숭늉은 먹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요렇게, 어, 이게 뭐지? 까만 거? 이게 곤드레입니다. 흔하지 않은 곤드레를 여러분이 숭늉으로 드셔본다.
음.
이 정도는 먹어줘야 속이 쫙 풀리잖아요.
아. 그럼요. 날씨 더 추워지는데 아우,
아, 바야흐로 숭늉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진짜 한정식집 가서도 진짜 너무 많은 것들을 다 먹어도 마지막에 이모님 이거 있잖아요.
마무리.
저는 꼭 누룽지입니다. 공깃밥도 다 됐고요.
그럼요.
누룽지입니다 하신 분들 집에서 그 고소한 맛부터 쫀득한 맛까지 코펠, 어우, 캠핑 겨울에도 하시잖아요.
음. 요즘 캠핑도 많이 가시고 차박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때 코펠 가져가셔가지고 살짝만 끓여주시면 되는데 어려운 게 아니라 물 부으시고 그냥 탁 넣어만 주시면 끝.
어우, 네.
너무 간편해요.
아니 진짜 누룽지 가지고 무슨 유세화라고 하겠지만 누룽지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아요.
음?
그러니까 뭐 수프 드신 분들도 뭐 거기다가 잘게 부셔가지고 넣어도 되고요.
그쵸. 음.
라면 끓일 때도 따로 밥 안 돌리려면 그때 아예 부셔가지고 같이 끓이시게 되면 쫙 퍼지면서 정말 라면의 밥은 처음부터 말아 드시는 겁니다.
음. 음.
자, 산에 가셨을 때, 캠핑 가셨을 때 언제 어디서나 그냥 들고 나가시고 물 있으시면 간단하게 함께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이 제품의 경우는 진짜 뭐 간식이 아니라 한 끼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전 재료 국내산의 저희 재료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방송에서만 열 팩이에요.
음. 네? 그럼요.
방송 끝나면 일곱 팩이에요.
일곱 팩.
네.
방송 안에 들어오셔야 열 팩 만나보실 수 있는데 맛도 세 가지 맛 열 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가격 보시면 삼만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적립금 채워드립니다. 근데 배송 무료 배송인가요? 배송마저도 무료 배송이에요.
아, 잠깐만, 저희 지금 주문된 요거 한 번만 보여드릴까요? 저희가 그 정말 특별한 판을 만들어가지고 제작해서 구웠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여러분 수분이 너무나 많은 누룽지 같은 경우는 금세 풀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느낌이 틀려요.
와.
깨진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가 진짜 나는 강철이 하신 분들, 자, 그런 분들 아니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꼭 끓여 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끓였을 때 그 쫀득함이 달라요. 쫀득한 누룽지를 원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팔 분 드리겠습니다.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